숙종과 금덩어리. 어느 날 숙종이 신분을 숨기고 사대문 밖을 나섰다가 마을 사람들이 장사 지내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평소 풍수지리에 식견이 있던 숙종이 보기에 그곳은 묘자리로 적당하지 않았습니다. 고인의 가족을 통해 지역에서 이름난 지관이 자리를 잡아주었다는 말을 듣고 숙종은 더욱 황당했습니다. 숙종은 상주와 가족들에게 묘자리가 좋지 않으니 다른 곳으로 옮길 것을 권유하며 직접 좋은 자리를 잡아주고 이전 비용까지 지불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점잖은 선비의 간곡한 청으로 가족들은 회의 끝에 묘자리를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확인한 숙종은 그 길로 풍수가가 거처하는 곳을 찾아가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풍수가는 숙종의 질문을 받고도 전혀 당황하는 기색 없이 대답했습니다. 잘 보셨습니다. 그 묘자리는 비록 명당은 아니지만 오늘 해가 지기 전에 돈이 생기고 더 좋은 묘자리도 생길 자리입니다. 숙종은 자신이 비용을 지불하면서 좋은 묘자리 잡아준 것을 풍수가가 알고 있는 것 같아 내심 당황하였습니다. 그토록 풍수를 잘 아시는 분이 왜 이렇게 누추한 곳에 살고 계십니까? 이곳은 비록 누추한 곳이나 반드시 임금이 방문할 자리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풍수가의 대답에 숙종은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오기가 생겨 말하기를. 그렇다면 이웃 마을에 착한 선비가 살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가 왜 그토록 가난하게 살고 있는지도 알겠군요. 풍수가는 숙종의 질문에 고개를 가볍게 흔들며 대답했습니다. 그는 복이 그것뿐입니다. 다만 그것을 제 복으로 여기고 욕심 없이 살고 있으니 또한 다행일 뿐입니다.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하지 못하는 법입니다. 아무리 그렇다 해도 숙종은 한나라의 임금으로서 착하게 사는 백성이 그토록 가난하게 살고 있는 것이 몹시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숙종은 어떻게 해서든 가난한 선비가 자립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싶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난 숙종은 그 길로 가난한 선비의 집을 찾아가 하룻밤 묵어갈 것을 청했습니다. 가난한 선비는 처음 만나는 손님이었지만 정성을 다해 대접했습니다. 소문대로 선비의 착한 품성을 확인한 숙종은 그가 벼슬길에 나아갈 수 있는지 시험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선비는 가난 때문에 공부에 전념하지 못해 학문이 벼슬길에 오를 만한 수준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숙종은 안타까워하며 선비의 집에서 잠을 자는 척하다가 모두가 잠든 것을 확인하고 밤늦게 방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선비의 궁핍한 생활이 마음에 걸렸던 숙종은 가족들이 밥이나 굶지 않고 살아가라고 몰래 방 안으로 제법 큰 금덩어리 하나를 던져 넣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가난한 선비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진 숙종은 그의 소식을 탐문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선비는 이미 죽고 없었고 가족들은 여전히 가난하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더욱 당혹스러웠습니다. 가난한 선비는 숙종이 방을 나오면서 던진 금덩어리에 머리를 맞아 죽었고 졸지에 가장을 잃은 가족들은 그 금덩어리를 재수 없는 물건이라 하여 강물에 내다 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선비는 풍수가의 말대로 가난하게 살다가 세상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